자, 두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고민사연이고 우리 또섭탄도왕님, 또민섭탄도왕님께서 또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사연을 또 보내주신 우리 민섭탄도왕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붕어 형님 안녕하세요. 오늘 방을 구하기는 했는데 지하철 3호선에서 가까운 종로 3가 근처에서 구하라고 하셔서 다른 곳은 너무 비싸서 안국역 근처에서 방을 구했지만 20일은 되어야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앞으로 10일 정도 남았는데 어디서 지내야 할까 고민입니다. 청송의 할아버지한테 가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 별로 가고 싶지 않아요. 오늘은 일단 대학로 근처에서 그냥 숙소를 잡았어요. 안산이나 인천 쪽으로 가서 돈이 적게 드는 숙소를 잡으려고 하지만 어제 하루 잤던 군대 선임형이 조금 불편해도 자꾸 자기 방에 와서 지내라고 합니다. 형 말로는 다음 주에 시험이고 대략 23일쯤 방학하지만 실제로 시험 볼 과목은 몇 개 남지 않았고 중요한 시험 있기 전날은 형네 집에 가서 공부한다고 합니다. 민섭이하고 심각한 이야기 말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싶고 형 시험이 끝나면 저하고 해남 땅끝마을 갔다 오자고 부탁을 합니다. 민폐인 것 같기도 하고 형은 대학생인데 방해를 하는 것도 같지만 선임 형은 제가 와서 막 즐겁다고 합니다. 어떤 방향으로 해야 좋을까요? 라고 적으셨네요. 탄도왕님, 그때 이틀 전이죠. 화요일날 그때 저한테 고민사연 보냈잖아요. 그때 선임 형이 제 방송에 들어왔었거든요. 네, 들어왔어요. 도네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분이 고맙다고. 님 잤죠? 님 일찍 잤죠? 님 잘 때 그분하고 또 저랑 대화를 많이 했거든요. 그 선임 형하고 님 자고 있을 때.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영상의 제목이 뭐냐 하면, 제가 영상을 그때 올렸었거든요. 제목이 요거네. 서로 다른 환경을 가진 그 녀석과 저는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예. 박기호 씨단 요거 끝나고, 요거 끝나고 갑시다.
그때 그 선임형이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탄도왕 그 님하고 이번 기회에 좀 돈독한 사이로 좀 지내고 싶은데 환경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좀 내가 어떻게 다가가야 저 친구가 마음을 놓고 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 했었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 지금 제가 말씀을 정리하자면, 예, 채타경님 뭐세요? 그 선임형은 님하고 그냥 잠깐 보는 사이로 끝내고 싶지 않아요. 일단 선임형의 입장을 내가 이것도 인연인데 예, 좋은 인연 만들고 싶다. 안 그래도 얘기했어요. 그 친구 뭐 굉장히 똑똑한 친구라면서요. 그 탄도왕 그 선임형이 학교도 좋은 데 다니더만. 굉장히 엘리트, 그러니까 님하고 약간 거의 180도 다른 환경에서 자랐더라고요. 맞죠? 그분은 좀 약간 부유한 환경에 자란 것 같더라고요. 공부도 좀 학군도 좋은 데 다니고 지금 학교도 좋은 데 다니고. 예. 근데 그래서 내가 나도 그때 물어봤어요. 탄도왕 저 친구하고 님하고는 환경이 너무 다른데 괜찮겠냐고 내가 역으로 물어봤어요. 이게 님이 물어봤던 거를 그분한테 내가 물어봤어. 물어봤는데 그분 대답이 오히려 그게 더 마음에 든대요. 그게 마음에 든대. 뭐냐면 그 대학교 때 자기가 대학 생활에서 만났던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좀 해맑고 그리고 좀 속내 같은 걸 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선임 형도 이 대학 생활하면서 나름 사람에 대한 어떤 갈증과 고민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탄도왕이. 제가 그때 얘기를 나눴는데, 아니요, 그분 집은 용인일 거예요, 용인. 집은 굉장히 유복한 그 환경이고, 그리고 그분 주변에 다 공부를 잘했는데 좀 인간관계를 좀 이루기가 힘든가 봐요. 그분도 약간 좀 사람한테 이렇게 좀 상처를 많이 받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탄도왕 같은 친구한테 좀 서로 의지하고 싶다. 그래서 힘들 때 서로 연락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술 한잔 기울이고 같이 머리 식혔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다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예.
저한테 고민 사연 그때 보내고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요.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아니요, 좋은 친구 그분도 인간관계가 그렇게 많지 않대요. 예, 많지 않아가지고 예전부터 친해지고 싶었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내 얘기 듣고 시험 끝나면 해남마을 가자 그런 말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탄도왕 입장에서도 탄도왕 입장에서 지금 딱히 어디 갈 만한 여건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잖아요. 알루크님 1,005원 감사합니다. 애매하게 남은 상황인데 지금 어디 왔다 갔다 할 만한 그런 좀 시간적인 공간적 여유가 안 생기잖아요. 맞잖아요. 안산 인천 쪽에서 뭐 숙소를 잡는다 하더라도 거리가 멀잖아요. 맞잖아요. 나중에 그거 살다가 또 짐 옮길 거 생각하면 또 까마득하고 하잖아. 맞죠? 차라리 마포하고 종로는 가깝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거기 있다가 좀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해요. 일단 제가 어떤 말씀 드리고 싶냐면, 지금 님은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예. 본인도 아시죠, 탄도왕님? 내가 지금 이거 저거 따지고 할 처지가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따질 처지가 아니니까 님이 그때 용기를 무릅쓰고 이제 그 선임형 연락을 해가지고 야심한 밤에 찾아갔는 거 아니겠습니까? 짐 싸들고. 다른 선택할 방법이 없었으니까. 그 선임형은 좀 그때 찾아왔을 때 놀랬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민섭이는 군대에서 워낙에 군생활 잘해가지고 군대에서 알고 지낸 사람들 많을 텐데 왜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왜 나를 찾아왔을까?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민서님이 군생활 잘했냐 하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 애가 좀 써글써글해서. 예. 그래서 나 말고도 주변에 군생활 하면서 알고 지낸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연락을 먼저 취했을 것 같은데 나한테 올 거라고 생각 못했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님이 왜 그분한테 연락을 했겠어요? 막상 내가 이 상황이 되니까 그분 말고 또 딱히 연락할 데가 없었잖아요. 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분이 만약에 거절했으면 그때 짐 싸들고 왔는데 미안한데 이렇게 불쑥 찾아오는 건 좀 그렇다. 응? 나도 내 공간이 중요한 사람인데 시험 기간이고 미안하지만 잠자리는 제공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이게. 그랬으면 또 난감하잖아요 탄도하니. 안 그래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까운 곳에 지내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가까운 곳에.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신세 질 거면 좀 더 져라. 그러니까 청송 가서 뭐 할 건데요? 또 짐 싸들고 또 종로까지 가면 그것도 세월이잖아. 맞잖아요. 니 지금 청송 간다고 하는데 청송 뭐 할아버지 때 할아버지 보기 난감하다 가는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할까요? 보기 난감한 것도 있지만 거리 때문에 그 먼 거리에서 또 가는 것도 고생이고 다시 올라가는 것도 고생이잖아요. 안 그래요? 청송 제가 알기로는 교통편도 마땅치 않은데 어떻게 가려고? 까마득하잖아요. 그리고 탄도왕님, 제가 님한테 말씀 못 드렸는데 아마 그분이 얘기를 안 했을 거예요. 이 자리에 빌어서 얘기를 할게요. 제가 그분한테 좀 부탁을 드렸어요. 탄도왕이 저 친구가 굉장히 여리고 지금 어디 의지할 것이 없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도 얘기하고 싶은 게 탄도왕 저 친구가 탄도왕이 사정을 내가 얘기했어요. 그분한테. 그분이 모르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얘기해가지고 내 능력이 닿는 선에서는 그분이 도와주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한테 이제 얘기 듣고 어느 정도 확답을 얻고 난 다음에 저렇게 이제 행동을 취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좀 더 도와줘도 되겠다. 정말 딱하네. 그럼 믿을 거 지금 뭐 주변에 뭐 도와줄 사람도 없는 거네. 그러면 내가 능력이 좀 살짝 되니까 내 능력이 되는 선에서는 도와줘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저런 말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신세 져도 괜찮아요. 이미 저분이 오케이 했잖아. 응? 상대방이 오케이 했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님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심신의 안정이에요. 심신의 안정. 잘 들으세요. 탄도왕님. 자, 님한테 가장 중요한 거 심신. 심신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민서 탄도왕님. 저 심신의 안정 들어봐요. 심신의 안정. 이 말 알죠? 근데 저 심신이 무슨 말일까요? 심신. 모르죠? 한자입니다. 한자. 자, 마음심의 몸신. 몸과 마음의 안정. 지금 탕다님은 몸과 마음이 불안정해요. 왜냐? 내가 지금 몸을 누일 공간이 없잖아요. 지금 내가 두 다리 뻗고 잘 공간도 없으니까 몸도 불편하고 마음도 불편하고, 적어도 저분한테 신세를 지면 심신의 안정 정도는 내가 돌볼 수 있잖아요. 제가 그 앞전에 고민 사연 할 때도 제가 님한테 일단 집부터 구하라고 한 것도 심신의 안정을 생각하기 위해서 제가 한 거예요. 이게 살면서 우리가 정말 중요해요. 심신의 안정. 그리고 내 사정을 알고 들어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님한테 중요한 거예요. 그래도 한 명이 생겼잖아요. 이번 기회에 한 명이 생겼잖아요. 님이 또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너무 경험 없는 놈이 될까봐. 이미 경험 없어요. 이미 경험 없기 때문에, 이미 한번 경험 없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두 번 경험 없는 행동을 했다고 해서 이상할 거 전혀 없습니다. 님은 이미 경험 없는 행동을 했어요. 경험 놈이 돼버렸어요. 이제 와서 뭐 어떡하라고. 그럼 새벽에 야심은, 새벽에 짐 싸두고 좀 받아달라고 하는 게 과연 그게 경우가 있는 행동이에요?
나 집에 쫓겨났다고. 오갈 데 없으니까 좀 봐달라 하는 게 그게 경우 있는 행동이야? 이미 경우 없는 행동을 본인이 먼저 저질렀잖아. 이왕 이렇게 된 마당에 그분 이해해준다고 했잖아요. 한 번 더 한다고 해서 이상할 거 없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정도를 따져야 되고 상대방한테 피해주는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근데 내가 지금 사정이 그렇잖아요. 내 사정이. 탄도왕님 어디 마음 놓고 있을 곳이 없잖아요 지금. 무엇보다 정서가 불안한 거 본인이잖아요 지금. 불안하니까 나한테 매일 고민사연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증거예요. 나한테 고민사연 계속 보내는 게 내 심신이 불안하다는 증거입니다. 아니 불안하지 않고서 무슨 매일 뭐 문 닦듯이 뭐 출석도장 찍듯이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사연 보내는 거예요. 내 방송 10시간만 계속 기다리고 좀 그렇고 있잖아. 그게 불안하지 않아서 그렇게 하는 건가? 아니거든요. 극도로 불안하다는 거예요. 하루라도 내가 하는 조언이나 이야기 듣지 않으면 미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가 정부 칠 곳이 없잖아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어디 갈 겁니까? 돌아갈 곳이 없잖아. 차라리 이번 기회에 이것도 인연이다. 이렇게 된 거 좀 눈치 보이지만 그래도 있으면서 서로 좀 얘기 좀 나누고 좀 서로 좀 좋은 시간 많이 가지고 하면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든든한 도움이. 이것도 인연 아닙니까? 탄도왕님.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난 솔직히 전역한 사람들끼리 저렇게 만나는 것 자체가 정말 신기합니다. 정말 신기해요. 왜냐하면 저는 전역하면 다 남이었거든요. 연락 안 했어요. 그냥 뿔뿔이 흩어지고 해가지고 어떻게 사는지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되지 않나?
근데 저렇게 어떻게 연락처 알아가지고 저렇게 찾아가서 서로가 서로를 기억한다는 자체가 정말 신기하네요. 솔직히 밖에 나오면 다 남이잖아, 솔직하게. 군대니까 같이 있는 거지 나가면 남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군대 안에서 전우고 서로 전우애 다지고 밥 같이 먹고 같은 생활실 이용했다 하더라도 나가면 이제 각자 인생 사는 거죠. 각자 생긴 대로. 근데 저렇게 이제 서로가 이제 연이 닿아가지고 어떻게 또 같이 있는 것도 이것도 정말 신기한 거죠. 이게 탄도왕님도 아셔야 되는 게 흔한 게 아닙니다. 이게 탄도왕님 겪고 있는 게 흔한 게 아니에요. 이런 경험도 다. 탄도왕님은 지금 다 흔한 게 아니야. 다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분하고 솔직히 얘기하세요. 형, 미안한데 형한테 내가 그동안 신세 졌잖아. 그러면 좀 신세 져도 괜찮을까? 내가 지금 방을 구했는데 들어가려면 10일 정도 시간이 필요해. 그래서 10일 정도까지만 내가 형한테 좀 신세를 져도 괜찮을까? 그럼 괜찮다고 얘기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제가 다 얘기했습니다. 님 자고 있을 때. 님 자고 있을 때 제가 그분한테 다 얘기했어요. 님 상황을 얘기했습니다. 그분은 어떻게 해서든 님을 도와주고 싶은 입장이었어요. 나몰라라가 아니라. 그리고 그분은 어떤 거냐면 도와주면서 확실한 내 편으로 만들고 싶은 거야. 그분. 탄도아님. 그분은 그냥 단순히 그냥 군대 선임 후임 그런 게 아니라 사회에서 어떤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친구 관계로 그렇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번 기회에 같이 있는 걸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서로 이렇게 연을 가질 수 있으면 계속 가지고 좀 서로 이제 좀 채워줄 수 있는 거 같이 채워주고 그렇게 좀 좋은 친구 사이로 지내자. 네. 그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도 그 얘기를 했었어요. 저한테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분이 제가 그 탄도왕이라는 친구하고 정말 진지하게 친구 관계를 오랫동안 보고 싶다. 근데 아시다시피 저 친구하고 나하고는 환경이 너무나 다른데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까라고 저한테 역으로 고민 사연을 보내왔다니까요, 그분이. 그리고 저 친구 상황을 내가 내 능력이 닿는 한에선 돕고 싶다. 이걸 도움으로 저 친구하고 좀 다가갔으면 좋겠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기회도 흔치 않습니다. 탄도왕님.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아무나 저렇게 손을 못 내미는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번 기회에 이분하고 좀 제대로 된 연을 만들고, 한 살이면 친구 보고도 되잖아. 뭐 친구 사이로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이분은 그 진정한 벗을 원하는 거예요. 나도 참 맨 처음에 들었을 땐 좀 납득이 안 됐어요. 환경이 다른데 아니 그 주변에 그 비슷한 부류가 있지 않냐 하니까 그쪽 사람들하고 친해지고 싶지 않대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인간적으로 친해지고 싶은 말 별로 없대. 탄도왕님하고 이번에 좀 인간적으로 이렇게 좀 소통하고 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한 어떤 좀 자기도 도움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 탄도왕 저 친구하고 제대로 된 어떤 관계를 이루고 싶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신세 좀 질 거면 제대로 져요. 나중에 갚으면 되잖아. 신세 안 지면 어떡할 건데 지금. 물론 사람이 너무 막 이렇게 좀 도움받고 하는 게 솔직히 좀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는 않은데 내가 뒤가 없잖아요. 탄도님 뒤가 없잖아. 뒤를 바라볼 수 없잖아요. 그럼 해야죠 뭐. 안 그렇습니까? 해야죠. 나중에 갚으면 되는 거야. 나중에 갚고 아니면 또 다른 걸로 보답해주면 되는 거야. 저분이 흔쾌히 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냥 받아요. 님도 나중에 도와줄 기회가 생길 거예요. 그게 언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단 탄도님이 일단 의식주가 해결이 돼야 되고 제대로 된 어떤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만 전념합시다. 그 뒤에 일은 나중에 생각하고 너무 많은 거 생각하면 이도저도 안 돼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 확실하게 내가 지금 뭐 도움받을 수 있고 내가 지금 쟁취할 수 있는 거, 그것만 생각합시다. 그 뒤에 일은 나중에 생각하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도움 제대로 받으시고 그분하고 좀 좋은 관계 앞으로도 쭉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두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